그간 팝 시장에서 소외된 10대를 위한 그룹. 모리스가 직접 말하길 뉴 에디션이 백인이었으면 지금보다 20배는 더 성공했을 거다. 그래서 그 20배짜리 보이그룹을 만들기로 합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고맨입니다. 수많은 요청이 있었고 드디어 합니다. 아이돌 빠돌이었고 언제나 아이돌로의 영역 확장을 꿈꿔온 제게도 완벽한 시작일 거예요. 뉴키즈온더블록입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돌의 시대를 열어젖힌 바로 그 전설적인 보이그룹. 아마 우리 세대에서는 그 유퀴즈라는 TV 프로그램의 이름 유래가 된, 그리고 유재석 씨가 허구한 날 추던 Step by Step의 주인공으로 잘 알려져 있을 것 같아요. 줄여서 NKOTB라고도 많이 불리는데, 사실 이 그룹은 음악적으로 엄청난 진보를 보여줬다거나 아니면 뭐 엄청난 천재성을 보여줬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그룹의 성공은 당시 팝 시장에 엄청난 나비 효과를 몰고 왔고, 나아가서 지금 K-팝이 탄생한 데에도 상당한 지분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다루지 않을 수가 없어요. 조금 세게 말하면 거의 팝 시장의 판도를 바꾼 그룹이라고 봐도 되죠. 팝 역사상 최고의 상품, 그리고 최고의 우상, 뉴키즈온더블록의 일대기를 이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뉴키즈온더블록을 알아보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그룹이 하나 있어요. 바로 뉴 에디션이라는 5인조 흑인 보이그룹인데 바비 브라운이 있던 그 그룹 맞아요. 뉴 에디션의 데뷔 앨범을 프로듀싱한 사람이 바로 모리스 스타인데, 이분이 바로 뉴 에디션을 지휘하고 데뷔까지 이끌어낸 그런 핵심 인물입니다. 근데 뉴 에디션이 1집 투어가 끝나고 음반사랑 사이가 틀어지거든요. 분명히 투어를 이만큼 했는데 왜 돈은 쥐꼬리만큼 주냐? 이 문제로 싸우다가 결국 결별, 모리스는 새로운 그룹을 고심하게 돼요. 그간 팝 시장에서 소외된 10대를 위한 그룹, teenager만으로 이루어진 그룹이 생긴다면은 10대들을 공략할 수 있다는 게 모리스의 생각이었죠. 뉴 에디션도 분명히 나쁘진 않았지만 모리스는 여전히 만연한 인종차별이 뉴 에디션의 더 큰 성공을 가로막았다고 생각했어요. 모리스가 직접 말하길 뉴 에디션이 백인이었으면 지금보다 20배는 더 성공했을 거다. 그래서 그 20배짜리 보이그룹을 만들기로 합니다. 자신의 노하우를 총동원한 백인 보이그룹, 그게 바로 뉴키즈온더블록이었던 거예요. 뉴키즈온더블록의 역사가 보스턴에서 시작하는 건 보스턴이 바로 모리스가 살던 도시였기 때문이죠. 모리스는 스카우터 한 명과 함께 보스턴을 돌아다니면서 재능을 찾기 시작하는데, scouting의 조건은 첫 번째로 노래를 잘할 것, 두 번째가 랩을 잘할 것, 세 번째가 춤을 잘 출 것, 이 세 가지였어요. 이 당시 모리스의 계획이 무엇이었냐? 뉴 에디션이 하던 음악을 정말 그대로 이 백인 그룹한테 이식하겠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뉴 에디션이 흑인이라서 한계가 있었다고 생각한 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백인한테 부르게 하면 20배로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보스턴에서도 흑인들과 많이 부대끼는 백인들 위주로 검색을 했죠. 흑인 노래를 소화할 수 있는 백인이어야 하니까. 그 당시 보스턴에 버스 강제 통학 제도라는 게 있었대요. 이게 학교의 인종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아이들을 억지로 지역 밖의 학교로 보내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수많은 백인들이 흑인 학교를 다니면서 그 문화에 익숙해지는 시기였던 겁니다. 모리스가 찾은 첫 번째 인재도 바로 이런 성장 배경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바로 매주 금요일마다 자기 친구와 함께 불금을 보내며 춤을 추던 소년 도니 월버그였어요. 도니 월버그는 당시 고작 15살이었고 도니가 그랬었죠. 자기는 불과 1년 전만 해도 음반 가게에서 뉴 에디션 앨범을 집어들던 어린이였다고. 그러던 애가 1년 뒤에는 그 프로듀서 앞에서 오디션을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인생 랩을 선보이고 모리스의 첫 번째 멤버로 낙점. 모리스가 도니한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널 스타로 만들어주겠다고. 그리고 너도 나랑 같이 멤버 좀 찾아보자고. 그래서 이후의 멤버들은 전부 도니 인맥으로 채워지게 돼요. 도니의 동생이었던 마크 월버그, 도니와 함께 불금을 보내던 단짝 친구 데니 우드, 그리고 레이더망을 조금 넓혀서 같은 지역의 학교를 다니던 조나단과 조단 나이트 형제까지 각기 다른 매력의 5명으로 이루어진 백인 그룹을 완성하게 되는 거죠. 그 당시 모리스가 뽑은 멤버들의 면면을 보면 친구들이라고 막 뽑은 게 아니고 분명히 밸런스를 맞췄어요. 특히 그 당시 초딩이었던 조이 맥킨타이어의 영입이 그걸 제대로 보여줍니다. 마크 월버그가 나가게 되고 한자리 결원이 생기는데 프로듀서 모리스는 밸런스를 위해서 그 당시 고작 13살이었던 조이 맥킨타이어라는 사람을 데려오게 되는 거예요. 멤버들보다 2살, 많으면 4살까지 어리던 소위 말해서 진짜 젖살도 안 빠진 초딩. 그 당시 모리스의 의도는 마이클 잭슨 같은 목소리를 데려오고 싶었다. 즉 잭슨 5 시절 유독 어린 목소리로 주목을 받았던 마이클의 역할을 바랐다는 거죠. 이 당시 그룹의 밸런스를 한번 봅시다. 좀 귀공자 같은 멤버도 있고 그 반대로 좀 주인공 괴롭히는 일진 느낌의 멤버도 있고 강인한 인상의 멤버도 있고 또 그 반대로 묵묵한 인상의 멤버도 있어요. 거기에 누가 봐도 가장 어린 귀염둥이 멤버도 있잖아요. 이때부터 뉴키즈는 네 맘에 드는 애가 한 명은 있겠지를 실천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아이돌들은 전국 아니 세계 각지에서 모여서 각기 다른 성장 환경과 문화를 갖고 있잖아요. 하지만 뉴키즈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당시엔 뭐 시스템이 있던 것도 아니고 그 판도 워낙 풀이 좁았기 때문에 이 시절의 장점이라면은 멤버들의 유대감이 지금보다 훨씬 더 강했다는 거. 모두가 같은 성장 환경과 비전을 공유하고 있잖아요. 그 당시 멤버들은 모두 신발에 구멍 난 거는 이슈거리도 안 될 정도의 그런 풍족하지 못한 삶을 살았고 그 덕에 멤버들도 모두 자기들이 이 정도 스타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매일매일 학교 가고 하교하면 연습하는 같은 삶을 공유하면서 유대감을 키우는데 딱 우리나라 G.O.D랑 비슷한 모습이에요. G.O.D와 뉴키즈온더블록의 공통점이 하나 더 있다면은 바로 새 멤버를 향한 경계심. 그 박진영 씨는 그룹의 밸런스를 위해서 기존의 멤버 한 명을 내보내고 리드 보컬 김태우를 데려왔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 이미 똘똘 뭉쳐있던 4명의 멤버들은 굴러들어온 돌에 반감을 느끼고 김태우를 따돌립니다.
뉴키즈온더블록도 그런 비슷한 모양새였어요. 조이가 들어왔을 때 멤버들은 자기들과 공통점도 없고 나이도 한참 어린데 굴러 들어온 조이 맥킨타이어를 좋게 보지 않았다고 하죠. 그래서 이 초딩을 따돌립니다. 결국 조이는 울면서 그룹을 나가기도 하고 결국 도니가 다시 전화해서 사태를 수습하고 뭐 이런 일도 있었대요. 이런 일화들도 그렇고 뉴키즈의 전체적인 역사를 보면 상당히 한국의 1세대 아이돌과 유사한 면이 많습니다. 데뷔 전 이름만 해도 뭐 G.O.D랑 비슷했고 데뷔하는 과정 또한 다른 아이돌 그룹과 비슷한 면이 있죠. 당장 한국의 모든 아이돌은 뉴키즈의 영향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10대 위주의 팝 시장을 만든 게 바로 뉴키즈니까 뉴키즈가 없었으면은 지금의 K-팝도 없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시절 계속 공연을 하며 나인후크였던 이름이 뉴키즈온더블록으로 바뀌고 본격적으로 데뷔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이런 아이돌 그룹이 크게 성공할 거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그래서 프로듀서인 모리스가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발품을 팔았고 뭐 얘네는 세계 최고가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심드렁한 CBS와 계약에 성공을 하게 되죠. 제가 아까 모리스의 계획을 말씀드렸었어요. 뉴 에디션의 음악을 그대로 뉴키즈한테 옮겨와서 20배 넘는 성공을 맛보겠다. 그래서 1단계로 흑인들 위주로 세력을 넓힌 뒤 2단계로 백인들을 휘어잡을 그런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뉴키즈의 1집은 정말로 뉴 에디션 노래를 그대로 옮겨왔는데 멤버들은 이때 스쿠터 살 돈 정도만 벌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박한 꿈을 꿨다고 하죠. 5명의 꿈을 품은 앨범은 그렇게 힘찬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하지만 힘없이 고꾸라지고 말아요. 싱글로 나온 건 고작 두 곡이었고 그리고 그 두 곡은 차트에도 못 들고 광탈을 하고 말죠.
Stop it, girl. Stop, girl, before he breaks your heart. I'm the one who love you right from the start. Check it out. Didn't I blow your mind this time? Didn't I? Oh, baby. Didn't I blow your mind this time? Didn't I? Ooh, baby. From the very first time I met you, girl, you captured me. Yeah. Won't you be my girl? Be my girl. Be my girl. Oh yeah. Be my girl. Be my girl. Be my girl. Be my girl. Oh yeah. Be my girl. I wanna be loved by you. By you, baby.
CBS는 그룹에 정말로 큰 기대가 없었어요. 모리스의 기대를 훨씬 밑도는 세일즈에 응 이제 꺼져를 시전. 발매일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뉴키즈의 1집과 2집 첫 싱글 발매 사이의 텀이 거의 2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쯤 묻혔다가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모양새가 되는 거죠. 모리스는 뉴키즈를 살려달라고 싹싹 빌다시피 했고 CBS는 딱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게 돼요. 팀의 방향성을 처음부터 다시 설정하는 모리스, 그리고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의기투합하는 멤버들이었지만 갑자기 뜨는 게 그렇게 쉽습니까? 2년 만에 새로운 싱글 Please Don't Go Girl을 내놓지만 이번에도 반응은 없어요.
Please don't go, girl.
뉴키즈가 데뷔 때부터 이때까지 나오는 싱글에는 무조건 다 걸이 붙어 있었거든요. 결국 뉴키즈가 노린 건 소녀 팬들의 마음이었고 노래들도 대체적으로 R&B 풍의 그런 감미로운 노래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차트에서도 빌보드 R&B 차트로 분류가 된단 말이에요. 이쪽은 거진 흑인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위치가 상당히 어정쩡했대요. 처음부터 R&B 하는 백인들 컨셉을 잡아서 흑인 라디오 방송국만 뉴키즈 음악을 틀어줬는데 막상 흑인들은 심드렁. 먼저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세력을 넓히겠다는 모리스의 계획은 완전한 실패와도 같았어요. 먼저 이름이 알려져야 백인들한테까지 음악이 퍼지고 그럴 거 아닙니까? 이때는 모리스조차도 훗날의 성공을 예측하지 못했다고 하죠. 멤버들도 인정한 완전한 실패. 하지만 그 실패는 플로리다의 어떤 팝 라디오가 뉴키즈 노래를 틀기 시작하면서 180도 바뀌게 돼요. 뉴키즈는 R&B가 아닌 팝이었습니다. 흑인 시장을 공략한 뒤 세계를 노리겠다는 뉴키즈의 계획, 그거는 1단계를 건너뛰고 곧장 2단계로 진입하게 돼요. 그리고 마침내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 잠재력을 뒤늦게 폭발시키게 됩니다.